오늘 우리는 독립국가를 선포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 일 다비드 벤구리온은 이스라엘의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유대인들은 오랜 박해와 홀로코스트의 상처를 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전한 안식처를 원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유엔은 팔레스타인을 유대인과 아랍인 국가로 분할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를 수용했지만 아랍 국가들은 반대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 일 영국의 팔레스타인 위임 통치가 종료되기 몇 시간 전 유대인 지도자들은 텔아비브에 모였습니다. 오후 네 시 텔아비브 미술관에서 다비드 벤구리온은 독립선언서를 낭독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국가의 설립을 선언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선언식은 비공개로 진행되었고 참석자들은 비밀리에 초대되었습니다. 이는 아랍 국가들의 공격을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대통령 해리 에스 트루먼은 독립선언 십일 분 후 이스라엘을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는 국제사회에서의 첫 번째 인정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날 이집트, 요르단, 시리아 등 아랍 국가들은 이스라엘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제일 차 중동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쟁은 천구백사십구 년까지 이어졌고 이스라엘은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팔레스타인인들이 난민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독립은 유대인들에게는 오랜 염원의 실현이었지만 팔레스타인인들에게는 나크바 재앙으로 기억됩니다. 이날은 이스라엘에서는 독립기념일로, 팔레스타인에서는 나크바의 날로 기념됩니다. 같은 날 서로 다른 기억이 존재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 일 이스라엘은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날은 중동의 역사를 바꾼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즐기는 역사 한입역사.